우리 주소를 찍으면 되지만, 네, 오늘 월요일에 휴무예요. 네? 아, 경식이 형.
아, 오늘 휴무야?
아, 들어오세요, 형님, 들어오세요. 혼자? 아, 일로 오세요.
아니, 나 저기 집에 온 김에 오픈했다 그래가지고.
예. 아이고, 저희 유튜브 방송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이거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딱따구리 김경식입니다. <laughs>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너무 축하해요.
야, 아유, 형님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축하해요. 너무 축하해요. 야, 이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가 또 여기 또, 야.
아유, 참. 여러분 누군지 아시죠? 틴틴5의 우리 경식이 형님.
TG5라고는 지금 요즘 분들은 잘 모르, 영화 소개하는 아저씨.
아, 몰라요, 몰라? 아, 영화 소개하는 아저씨.
출발 비디오 여행.
출발 비디오에.
여기 대한민국 최고의 셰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영화 소개자도 있지요.
와.
오늘은 셰프와 영화 소개자가 함께하는 방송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우와, 역시 방송인들 다르구나.
이런 거지. 그 대본도 있어요.
아, 대본이 아니고요. 오늘 라면 방송이라서 라면 랭킹 12 오늘 방송이에요.
아,
라면 랭킹 12.
라면이면 미리 나를 불렀어야지.
예.
라면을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음? 음. 음. 이 맛이네, 이 맛. 의자 갖고 와요, 형님. <laughs>
참견 안 하려고 그러는 건데, 왜냐면 제 채널이 아니니까요.
응.
삼양라면 자체가 역사가 있어요.
맞아요.
꽤 오랜 역사예요.
응.
사실은 삼양라면이 우리나라 라면의 시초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우지파동만 안 겪었으면 이거는 진짜 대한민국 신라면보다 더 최고였을 수도 있겠죠.
아, 진짜요?
그 우지파동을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시면 또, 아, 저 젊은 사람들은 몰라요.
뭐예요, 우지파동이?
그 당시에 저기 우지파동이라 해서 그 라면에 그 저기 그 소 기름 먹어서는 안 되는, 사람이 먹어서 안 되는 기름을 썼다라는 잘못된 뉴스를 통해서 그 삼양라면이 갑자기 매출이 줄어들면서 굉장히 그 삼양라면이 위기에 빠졌을 때가 있었죠.
응. 응.
근데 결국 그게 아니라는 거가 밝혀지면서 다시 근데 회복은 되지 않았어요.
오. 야. 어.
이게 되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다시 나왔죠.
확실히, 이게 63년 진짜 전통이 있는 라면이네요.
네. 이게 이제 삼양라면의 특징은 뭐냐면은 햄 같은 플레이크가 있어요.
응.
그 분홍색 있죠. 햄, 조그만 거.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게 보통 한 3개에서 4개 들어가는데 5, 6개 들어가면은 그 너구리에 <laughs> 저기 그 다시마 들어간 2개 이상 들어간 것처럼 너무 기쁜 거지.
<laughs> 가끔. 예.
예. 그리고 또 그 네티즌 여러분들 뭐 저기 우리 막 아시겠지만 너구리 거꾸로 하면 이거
오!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라면에 대해서 잘 알아요, 형?
라면을 좋아하니까요.
아, 요거는 안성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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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탕면.
안성탕면. 안성탕면. 라볶이처럼 자글자글하게 끓여요. 국물 없이.
국물 없이.
그래서 되게 짜죠.
오.
짠데 거기다가 계란을 풀어서, 계란 노른자 풀어서 이렇게 해갖고 수도권들한테 술안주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국물 맛을 은은하게 이렇게 맡다 보면은 된장 느낌이 나요.
그래, 국물. 아니, 국물이 약간 좀.
된장, 예! 있잖아! 볶음 된장 분말!
아, 들어갔네.
들어갔네.
응.
이야, 아, 오늘 재밌네요. 삼양라면 매운맛. 그래, 있어.
있어.
매운맛 있고, 매운맛도 있고, 해물맛도 있고, 맞아, 있어요.
네. 응.
야! 박진님! 원래 투명봉지에 우지 닭육수
맞아요?
맞아요.
저거예요?
박진 형님인데 그러면 저걸 안다면은?
저.
그 60년대생인데 그러면?
<laughs>
삼양에 햄 뺐다가 회사 망할 뻔. 이런 것까지 이 히스토리 다 알잖아요.
아, 영광이네요. 우리 경식이 형이 라면도 끓여주고요. 야.
네가 안 하니까 제가 하게 됐어요.
<laughs>
개인적으로 나는 라면을 꼬들꼬들해.
네, 저도 꼬들꼬들해야 돼요.
나는 잠깐 갈게요.
아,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또 궁금하면 또 불러요.
네.
라면 아저씨 김경식입니다.
네. 네. <laughs> 6위는 육개장 사발면, 육개장 사발면, 육개장 사발면. 응. 5위 팔도 비빔면. 자, 팔도 비빔면. 자, 4위 나왔다, 드디어 나왔다. 진매, 진매. 3위 안성탕면, 안성탕면. 신상라면은 없어. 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라면의 이 순위가 바뀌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아까 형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그 라면을 사랑하시는 찐팬, 어떤 라면이 새로 나와도 거기 눈길을 안 줘. 2위가 뭐게요, 여러분? 2위가 뭘까요? 아, 맞아. 짜파, 짜파, 짜파. 짜파. 아, 아이들이.
아이들이 좋아해. 내가 짜파게티 좋아하는 사람으로 내가 쌈장 넣는다 그랬잖아요.
아, 네.
아까 짜짜라 짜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이게 이제 삼양하고 이 농심하고도 부딪힐 때가 또 이 짜장면 저 면이 예, 짜짜로니 그 당시 저기 그 개그맨 이경규 씨를 써가지고 자연스럽게 또요요요요
베티. 네. 네. 아, 둘이요? 아. <laughs>
이랬었다고. 빅모델, 그 당시 빅모델을 쓰고 짜짜로리가 짜파게티 아성을 깨트리려고 해도 짜파게티 아성은 못 깼습니다. 선점한 레전드의 입맛을 바꿀 수는 아직까지는 없는 거예요.
맞아. 이 아성을 무너뜨리기가 힘든 것 같아.
게다가 매출이 계속 이러 정도 가다가 영화 기생충이
네. 기생충, 기생충, 기생충.
나오면서 업그레이드가 돼요.
와.
그리고 여기 뭐 들어간 모든 라면이 그렇지만 고기 안 들어가요.
네.
고기 같은 플레이크가 들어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거 아시잖아요, 그죠?
약간 콩고기 같은 거.
근데 그 맛이 더 나요. 그래서 짜파게티 끓일 때 그 건더기 그 저기 그 뭐 그 국물 부을 때 그 딸려 내려가면은 그렇게 아쉬워하잖아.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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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조금 물 적게 해가지고 물을 안 버리고 그냥 그 자체를 다 끓여요.
네. 아.
그 유탕면의 생명이 그 기름이 다 빠져나가는 게 싫어서. 왜 그래서 여러분들 그 라면 끓이고 물 버리고 난 다음에 비비잖아요.
아, 그럼
뻑뻑하죠. 국물 버리지 말고 좀 적게 해가지고 이 자체를 갖다 다 녹이세요. 거기다가 이제 조금 이제 춘장 맛을 더 내려면은 쌈장을 갖다 한 톨 정도, 티스푼을 하나 정도 딱 넣으면은 쌈장 있어요?
넣어볼까요? 네.
자, 요거 요렇게 해다가
네.
이게 라면 자체가 왜 꼬불꼬불한 줄 아세요? 아시죠?
아니요.
아 진짜 몰라. 박 셰프가 왜 몰라?
네. 몰라요.
라면을 처음 개발할 때 양을 많이 넣고 빨리 그걸 익게 하기 위해서는 꼬불꼬불하는 게 가장 좋은 형태라고 연구 결과가 나와가지고 그걸 적용한 거예요.
근데 신기하게 물이 다 졸았네요?
자, 봐봐요.
물이 다 졸았어.
자, 봐봐요.
물이 다 졸았어.
550cc를 갖다가 놓고 이제 물을 버리고 이런 것보다 유탕면에 기름을 같이 공유하면서 이 지금 이게 450cc 정도, 400cc 정도로 넣었는데 국물이 지금 없잖아요.
네. 응. 맞아요.
그리고 복도식 이렇게 했거든요. 면이 일반 짜파게티 끓였을 때보다 더 촉촉해요.
응.
짜파게티 실패한 사람들 보면은 되게 뻑뻑해지고 둘이서 다 눌러 붙어 있어.
<laughs> 맞아요. 응. 맞아, 맞아, 맞아.
와. 나 이거 내가 소개할게요. 이찬우님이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김경식님 젊었을 때 사진 요즘 잘생겼다고 화제던데. 이찬우님,
<laughs> 아, 근데 형님 너무 잘생겼어요.
아니 주제에 벗어나는 이런 거는 정말 좋아요.
<laughs>
자, 그러면 뭐 마무리 좀 해주시고 저는 여기서 그냥 살짝 물러가고요.
네. 아유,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기회가 있으니까 기회 만들게요.
네.
와서 또 박 셰프님하고 같이 또 수다 떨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이 되네요, 힘이 돼.
부담이 없어서 참 좋아요. 이런 방송은.
아, 너무, 너무 좋아요, 형님.
그죠? 그죠?
예.
예, 알겠습니다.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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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고마워요.
아, 아유. 1위. 1위는 아시잖아요. 1위. 독보적이야.
농심 신라면. 야, 그러고 보니까 농심이 거의 모든 걸 다 잡고 있네. 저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오짬 있을 줄 알았어. 10위 안에 오짬이. 야, 진짜 오짬이 없네. 정말 너무나 독특하네. 콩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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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즐거운 한 주 보내세요. 안녕! 슛!